하나님 말씀 창세기 34장에서 36장입니다. 창세기 34장에서 36장 말씀입니다. 야곱의 이야기에서 빠뜨릴 수 없는 것이 베델입니다. 밧단 아람으로 도망할 때에 하나님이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안 야곱이 돌기둥을 세우고 기둥에 기름을 붓고 서원했습니다. 이후에 그 밧단 아람으로 가는 길에서 베델에서 만났던 하나님이 20년이 지나서 이번에는 밧단 아람에서 하나님이 다시금 말씀합니다. 아내와 자녀, 많은 가축과 은금을 가졌을 때에 야곱이 거부가 되자 또 라반의 아들들이 얼굴이 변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베델의 하나님이십니다. 너는 고향 땅으로 돌아가라. 하나님이, 베델의 하나님이 고향 땅으로 돌아가라고 이야기하시고 라반과 그의 아들들이 칼을 들고 올 때에 하나님이 막아주셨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요, 그 이후의 이야기지요. 야곱에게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인 형 에서와의 만남도 화해도 했습니다. 그리고 고향 땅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보니까 34장이었는데 그 위에 보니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가장 큰 장벽, 형 에서와의 관계도 해결되고 그곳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의미에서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습니다. 이제 한숨 돌립니다. 휴, 살았다. 그런데 우리 지난 시간들을 한번 돌아보시겠습니까? 참 큰 문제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어려운 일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어려운 일들마다 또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이 도우심을 경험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어려움 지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고속도로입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려움이 없습니까? 아니죠. 한 고비 지나서 끝이 아니고 그 다음에 또 일이 일어납니다. 또 파도가 또 옵니다. 한 파도 지나고 나면 끝이 아니고 그 다음 파도가 또 오는 거죠. 34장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딸 디나가 성폭력을 당했습니다.
다행히도 남자 측에서 결혼을 요구를 합니다. 하지만 야곱의 아들들이 무엇을 하느냐? 복수를 계획을 합니다. 가만두지 않겠다. 그리고는 꼼수를 부리죠. 아버지가 했던 모습을 그대로 닮아갑니다. 아버지 바로 야곱이 속임수를 부렸던 그것을 희한하게도 아들들의 DNA 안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먼저는 할례를 하자고 하자. 그리고는 할례를 한 동안에 아파서 괴로워할 때에 그들을 칼로 싹 쓸어버리자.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이 실제 감행을 하지요. 할례를 하게 하고 아파서 괴로워할 때에 그들을 죽이고 그리고 모든 성읍의 것들을 약탈했습니다. 도둑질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강도짓을 했습니다. 야곱으로서는 기가 막히지요. 야곱의 가족들 해봤자 얼마 되겠습니까? 거기에 비해서 그 사람들, 가나안 사람들, 브리스 사람들 떼로 달려 들어오면 그들이 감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또다시 위기가 옵니다. 그 위기가 올 때에 뭐라고 하지요? 35장 1절, 그 위기의 해결 방법이 또다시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위기 상황 가운데서 뭐라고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5장 1절 시작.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베델로 올라가라. 베델로 올라가라. 야곱이 지금 외삼촌을 피해서 고향 땅으로 돌아왔는데 지금 중간에서 정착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베델로 가라, 고향 땅으로 가라. 그리고 그가 서약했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다시금 돌아오게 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10의 1을 드리겠습니다. 맹세하고 서원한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잊어버리더라는 거지요. 멈추더라는 겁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에게 있어서 이 문제 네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다시금 베델로 올라가라. 하나님께 올라가라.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서 도망할 때에 만나주셨던 하나님, 밧단아람 외삼촌 그 칼로부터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 가나안 땅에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느냐? 그것이 아니라 또 다른 문제가 또 생깁니다. 그 지역 사람들과 갈등을 일으키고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 베델로 올라가라. 베델로 올라가라. 야곱의 인생이 참 계속하여서 변하여지는 것이 봅니다. 속임수와 꼼수였습니다. 그러나 자기하고 똑같은 사람, 아니 뭐 자기보다 더한 사람, 그 외삼촌을 만나서 많이 깎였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나는 변했지만 내 자식들은 또 여전히 내 옛날 모습 그대로 닮아갑니다.
하나님이 그 모습 가운데서, 그 위기 가운데서 다시 베델의 하나님이 만나주시면서 너 베델로 올라가라 이야기하는 거죠. 3절 한번 볼까요? 야곱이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우리가 이제 베델로 올라가자. 야곱이 깨닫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베델로 가라고 했는데 내가 여기서 멈췄다. 베델로 올라가자. 그리고 아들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이방신상과 귀걸이 다 가지고 오너라. 그리고 땅에다가 묻어버립니다. 너희가 이것을 지금 의지할 것이 아니고 여기에 대해서 만족할 것이 아니고 내 하나님께 엎드려라. 그리고 야곱이 올라가는 것이죠. 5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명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하나님이 라반의 꿈에서도 보호하셨는데 이번에도 함께 하시고 그리고 붙들어 주시더라. 그리고 그 지역 사람들이 겁을 먹고 추격하지 못하게 하더라. 7절 말씀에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드디어 베델에 도착을 했습니다. 베델에 도착하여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아브라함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베델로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의 그 다음 이야기 보면 너의 이름을 바꿔라. 이스라엘이라 해라. 더 이상 너는 야곱이 아니고 속임수가 아니고 그리고 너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라. 20년 만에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것을 이루어 나갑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볼 때에 한 가지 저는 기억나는 사건이 있습니다. 처음 교육전도사 나갔을 때에 담임 목사님이 교육전도사인 저에게 요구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박 전도사님, 우리 교회에 교역자가 되려고 하면 주일 새벽 기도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만약에 주일 새벽 기도 안 하면 설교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주일 새벽 기도 안 하면 내가 그 부서 들어가서 설교하겠습니다. 첫 사역지에서 담임 목사님이 그걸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 안 하던 사람이 죽기 살기로 부끄럽잖아요. 어째 보면. 오늘 전도사님 설교 안 했대. 담임 목사님이 들어갔대. 그 얘기는 뭐냐면은 새벽 기도 빵꾸 냈다는 얘기거든요. 교인들이 다 아니까. 그렇게 그렇게 훈련을 한 거죠. 하기 싫어도. 그리고 2년은 지나서 다른 사역지로 갔지만, 다른 교회로 갔지만 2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그게 이미 길들여진 겁니다. 매 주일날 앞두고 토요일 다른 날은 몰라도 일찍 자고 주일은 새벽 기도하고 그리고 아침에 새벽에 부서 준비하고 하는 것이 이미 몸에 배긴 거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오늘날에도 주일 새벽 기도에 대해서 그렇게 붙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저희 아이 영광이가 대학교 입학할 때였죠. 영광이가 입학할 때에 요즘에는 수시 원서를 6장을 씁니다. 6장을 쓰는데 아이가 성적이 괜찮았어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나름 다들 부러워하는 학교에 6장을 쭉 다 썼습니다. 근데 그때에 정권이 문재인 정권이었고 국제고 특목고 좋아하지를 않았습니다. 자신만만했습니다. 근데 6장을 썼는데 6개가 전부 다 광속으로 다다다다다 다 떨어지는 겁니다. 뭐 방법이 없어요. 그때에 아들한테 했던 한마디가, 아버지인 제가 이제 아들한테 이야기합니다. 너 이제 새벽기도 해야 안 되겠냐. 그 전까지는 기고만장했는데 다 떨어지고 난 후에 딱 한마디, 너 이제 새벽기도 해야 안 되겠냐. 하나님께 네가 기도하고 매달려야 되지 않겠느냐. 그 한마디에 예 하더니 그 다음부터 앞에 나와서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울부짖더라고요. 성도님들, 지금 야곱의 모습을 보면 베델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고 이제는 그 굽이굽이 가운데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에게 이제 자녀들에게 알려줍니다. 베델로 올라가자. 그리고 너의 모든 이방 신상들, 귀고리들 다 이제 내려놓고 땅에 묻어라. 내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요청하자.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이 장소가 베델의 장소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그 장소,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습니다. 그 장소가 베델이고, 그리고 내가 베델에 올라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자녀들에게 알려줘야 되는 거죠. 우리의 본성, 희한하게도 나의 좋은 모습, 나의 좋지 않은 모습도 그대로 똑같이 내 목소리만 그런 것이 아니고 내 생김뿐만이 아니라 내 자녀들이 그대로 닮아갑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나의 자녀도 베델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찾아야 되는 것이죠. 이 아침에 하나님, 내가 이 장소가 베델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 내 자녀들도 베델로 올라가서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옵소서. 내가 다른 유산 어떤 것보다 나의 자녀에게 주님 앞에 엎드리는 이 기도의 유산을 물려주게 하옵소서. 간구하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